안녕하세요, 요윤츙입니다. 네, 오늘 수요일 제가 이렇게 영상을 키고 찍게 된 이유는 책을 한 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. 제가 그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했던 책인데 바로 이겁니다. 영어책 한 권 외워봤니? 이 책은 일단 어떤 내용이 있냐면 <clears throat> 왕초보들, 영어에 대해서, 영어 회화에 대해서 정말 <clears throat> 왕초보들이 이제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는지 그런 걸 알려주는 건데, 여기서 말하는 거는 영어책 한 권을 일단 외워라. 그 한 권, 그러니까 굉장히 기초적인 영어 회화책을 한 권 외우면은 이제 그 외우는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노력이 들겠죠. 그 노력을 통해서 나도 모르게 뭐 입이 트이게 되고 또 귀는 트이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여러 문법들이나 이런 게 자연스럽게 습득이 되면서 이제 그 기초를 쌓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영어 쉐도잉을 한다거나 아니면 다른 영어 공부 방법들을 할 때 굉장히 수월하게 할 수 있게끔 도움이 되겠다라는 그런, 도움이 될 거다라고 말을 해주는 그런 책입니다. 그래서 영어책 한 권을 다 외워봤니? 라고 물어보는 게, 그 책을 한 권 다 외우면은 이제 그때도 말했지만 영어는 이렇게 계단 형식으로 는다고 하죠. 그러니까 그렇게 는다 이것보다는 이렇게 서서히 점점 늘지만 내가 느끼는 거는 이 어느 정도 도달했을 때, 아, 내가 이만큼 늘었네 하고 느끼잖아요. 그것처럼 내가 이 과정에서는 굉장히 너무 미미하고 이게 내가 맞는 건가 하지만 하면서 이제 포기를 자꾸 하려고 하는데 그 과정에서 포기하지 않고 계속 묵묵히 버텨가지고 이제 버티면은 그 버틴 그 시점쯤에는 이제 다 버티고 이제 견뎌냈을 시점쯤에는 한 뭐 요 정도로 상승을 한다는 뭐 그런 설명도 있고요. 굉장히 동기부여도 많이 되고 또 막막했던 저의 영어 학습의 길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는 그런 책이지 않았나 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 책 때문에 제가 이 기초 영어 회화책을 하나 샀습니다. 여기서 추천한 책이고요. 그러니까 여기서 추천한 책이고 그 책이 바로 이거고요. 이거 아직 한 번도 안 펴봤어요. 한 번도 안 펴봤는데 이 책을 저는 다 외울 겁니다. 통째로 다 외울 거고, 먼저 이 영상 보고 영어 공부를 할 생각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책을 먼저 한번 보시고요. 이 책을 다 보셨으면은 여기서 말하는 그런 방법들을 통해 영어 공부를 하실 수 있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저도 이렇게 영상을 남겨놨으니까 저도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할 거고, 여러분들도 영어 공부, 그러니까 공부할 사람들은 열심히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